네, 안녕하세요, Pluckey입니다. 아, Reaver는, Primaris Reaver는 신제품은 아니고 사실 그 한 이 주 정도 전에 발매가 된 거죠. 요거는 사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처음에 주문 안 하려고 했는데 계속 하고 이거를 이제 완성 사진을 몇 번 보다 보니까 아, 이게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설정 자체가 되게 그 멋있는 설정이라서 이 외형하고 <laughs> 상관없이 나중에 좀 자꾸 끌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뒤늦게나마 구매를 하게 됐고, 요것도 한번 그냥 기록 차원에서 일단 뭐 신제품은 아니긴 하지만 신제품 뭐 신제품이라 하기 할 수도 있지만 일단 이건 이미 오픈이 많이 돼서 굳이 뭐 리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한번 기록 차원에서 그냥 남겨보려고 하, 어, 구매를 하게 된 거고요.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닐을 뜯어보고, 오늘 사실 이게 한꺼번에 지금 저도 와갖고 할 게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뒤에 이것도 뭐 구성은 똑같겠죠? 뭐 별 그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뭐 러너 똑같은 거 두 개에다가 그런 식으로 돼 있을 것 같고, 여기는 어, Space Wolf, 그다음에 Raven Guard, Salamander 이렇게 있고, Salamander는 머리통이 검은색이니까 이게 좀 잘 구분이 안 가네요. 헬멧하고 다르게 좀 다르게 보이네요. 하고 Reaver Sergeant, Bolt Carbine, 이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Bolt Carbine 앞에 손잡이 달려서 좀 약간 언밸런스 하긴 하지만, 그다음에 뭐야, Combat Knife, Heavy Bolt Pistol, 그래, Grenade Launcher, Grav, Grav Shoot? Grav Shoot라고 읽어야 되나요? 아, 이게 뒤에 이런 게 달린 게 있, 있었네요. 이건 몰랐네. 음. 이것도 한번 비슷한 구성이긴 할 것 같은데 사실 되게 궁금했어요. 한번 빨리 열어보고 싶어갖고. 지금 오기는 다 나중에 왔는데 제가 지금 뭐 작업 중이라서 의뢰받아서 작업하고 있는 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 작업을 그만둘 수가 없어서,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열 개, 받침대 열 개, 똑같은 데칼이죠. 트랜스퍼 시트 들어있고, 그리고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면, 음, 총 열 마리인데, 아, 이게 보니까 자꾸, 자꾸 보면 멋있어요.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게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약간 마스크 쓰고 민머리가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들고 그냥 저는 그냥 헬멧이 좋았는데 <laughs> 계속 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멋있는 것 같아요. 설정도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더 끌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뭐 따로 뭐 두, 두 개, 두 개, 두 개씩 뭐 이렇게 들어있는 거 아니네요. 이렇게 조립을 하게 돼 있습니다. 팔 번, 십 번, 구 번, 십일, 십삼, 십이. 그리고 음, A, B, C. 이거는, 아, 이건, 아, 서전, 서전트구나. 서전트 하나네. 서전트는 하나로 조립할 수 있게끔 돼 있고, 그리고 뒤에 이렇게 아까 그 뭐, 뭐라죠? 날개. 그 다음에 음, Space Marine Reaver 헤드. 여기에 지금 다 다른 번호가 다른데, 아, 일반 헤드랑 이렇게 마스크 쓴 헤드가 들어있고, 음, 여기도 이제 무장을 다르게 할 수가 있네요. Grenade 종류가 이제, 어, 다 다르네요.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이게 grenade 종류가 다 다르고 이걸 가슴에 붙일 수가 있어요. 데스워치처럼 그렇게 돼 있네요. 그 다음에 holster 옆에 여기 나이프 저기에도 들어가 있고, 일단 이게 서전트, 그 다음에 아, 이게 이제 이렇게 또 돼 있네요. Reaver 두 번째 것 곱하기 두 개, 그리고 Reaver 세 번째 Reaver 두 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음, 나이프를 이렇게 세운 거랑 옆으로 눕힌 거랑 이렇게 선택 조립이 가능하네요. 여기서는 이 뭐죠? 이거 아까 무슨, 무슨 저거라 그랬지? 그랩, grapnel? Grapnel이라고 읽어야 되나요? Grapnel? 아무튼 그 쏴서 이렇게 푹 반출 나가는 그거, 그건가 봐요. 그거랑 아, bolt, bolt pistol 같은데? Bolt pistol? Heavy, heavy bolt pistol이에요. Heavy bolt pistol 선택해서 조립이 가능하고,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아, 이렇게 해도 되고, 음, 이렇게 해도 되고, 음, 멋있네요. 사실 개인적으로 이 앞에 가리는 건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러면 나중에 색칠할 때 일을 두 번 해야 되니까 요것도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조립이 되고 가능한 거고요. 참 이게 선택이 많아서 그것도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떤 거를 더 어떻게 멋있게 만드냐. 뭐 두 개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긴 한데, 예, 하나하나씩 요런 거 하나, 요런 거 하나. 이거는 뭐 나이프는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리고 다섯 번째 Reaver 이렇게 조립할 수 있고, 이렇게 조립할 수 있고, 이것도 두 개로 되네요. 나이프, 요거는 나이프 선택식이 아니니까, 아, 이렇게도 되네요. 세, 세 가지네. 이거는 하나, 둘, 세 가지. 총 이렇게 세 가지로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요거는 여덟 개가 공용으로 들어가는 그런 거네요. 모터랑 가슴에 들어가는 수-, 어, grenade 이렇게. 네, 뒤에는 똑같이 음, 게임 룰이 들어가 있고, 이것도 한번 보, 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러너가 어떻게 돼 있, 잠깐만요. 러너가 어떻게 돼 있지? 어, 아, 이렇게 똑같은 러너 두 개, 그 다음에 이렇게, 아, 똑같은 러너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어, 이렇게 어디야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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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한번 요것도 번호 있는 대로 한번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아까 이거 무슨, 무슨 볼트 라이플이었지? 어, 캐, carbine bolt pistol이네? Bolt carbine. Bolt carbine. 손잡이 잡고 있는 손도 있고, 이 밑에 이거 받치고 있는 손이네요. 하고 이렇게 탄창 꼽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 다음에 칼 들고 있는 것도 이건 칼집에서 빼는 거, 이건 빼져 있는 거. 나이프도 이렇게 모양 있는 게 있고 이거 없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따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아, 요거 잘, 잘 뽑은 것 같아요. 안, 안, 부러, 안 부러지게 되게 잘 뽑힌 것 같고, 이걸 좀 옆으로 뺄게요. 이게 뭐 까마든지 이래야지 하나로만 돼 있어야 잘 보이니까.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것도 조립하고 나면 되게 많이 남겠네요. 있고, 몸 있는 거 한번 볼까요? 요거 똑같은 거. 그리고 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열 명 조립할 수 있게 돼 있고, 이거는 거의 모양이 똑같네요. 그리고 어깨, 어깨도 딱 열 개 맞춰서 들어있어요. 어깨도 뭐 요거는 뭐 다른 것처럼 모양이나 이런 게 없네요. 그냥 민무늬로 되어 있고, 그리고 헬멧을 보면 이제 일반적인 얼굴, 일반 얼굴 두 개, 그리고 여기 윗부분만 있는 그 뭐죠? 스컬 마스크, 마스크라고 해야 되나? 마스크로 있는 거 하나, 둘, 셋, 네 개, 총 여덟 개죠. 저기 저쪽에 똑같은 러너 있으니까 이렇게 일반 얼굴 두 개랑 이거 마스크 네 개랑 그 다음에 아, 마스크가 다섯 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에 헬멧 다섯 개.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음.
이 헬멧도 되게 그 해골 모양으로 나와서 되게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되게 멋있게 나왔고, 이거 이렇게 다들 사실 때 안 사고 나중에 뒤늦게 샀거든요. 사고 나니까 바로 품절되긴 하던데, 어, 이것도 이렇게 뜯어보니까 되게 멋있네요. 전 별로 처음에는 멋있다는 생각 안, 했, 안 했었거든요. 이것도 만들어보고 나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뭐 나온 지가 꽤 됐지만 그래도 저도 이제 기록 차원에서 뭔가 좀 남겨야 될 것 같아서 그 요것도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이거 진짜 갈수록 이게 기술이 지-, 저 진화를 하니까 나오는 키트들이나 이런 게 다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나오는 키트는 진짜 나쁜 게 없어요. 이게 워해머도 예전 거를 보니까 예전 거 디테일이 진짜 음, 많이 그렇긴 하더라고요. 예전부터 많이 이제들 하셨잖아요. 저 그때 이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 년 전에 딱 그때 샀을 때만 해도 주석 모델이고 막 이래서 다음에 그레이나이트 뭐 모델 하나 사면 그것도 한번 비교해서 보고 싶긴 한데 아직도 주석 모델 갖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플라스틱하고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 그 전에 제가 인형 수입하고 할 때 그 보니까 주석을 선호하는, 유럽에서 주석을 선호하는 이유가 약간 뭐 전통에 관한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부터 주석 인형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그 주석을 재료로 쓰지 않으면 뭔가 좀 그 전, 정통성에서 어긋나는 것 같고, 그래서 주석을 많이 쓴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주석 모델도 조-, 장점은 만들고 나면 무식해서 좋고 뭐 이런 건 있는데, 이렇게 플라스틱처럼 뭐 이렇게 잘 붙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그냥 플라스틱 키트는 본드로만 해서 딱 붙고 뭐 그러는데, 주석은 또 구멍 뚫고 핀 박고 순간 접착제를 붙여야 되는데 순간 접착제가 또 충격에 약하니까 이렇게 탁 치면 또 떨어지거나 그럴 또 수, 그럴 가능성이 또 많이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다듬기도 좀 그지 같고 메탈로 돼 있어서 좀 잘 안 붙는 것도 있고 탈카카로 또 떼어내고 뭐 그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는 뭐죠? 여기 게임웍스. 게임웍스는 좀 판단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빨리 그 거기서 벗어나서 얼른 이런 플라스틱 키트로 개발하면서 플라스틱도 또 이렇게 디테일이 너무 잘, 자연스럽게 잘 나오니까 저는 이게 되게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음, 되게 좋아요. 요즘에 나오는 키트를 보면은 제가 뭐 신제품 위주로만 사서 그런지 그냥 좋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요것도 나중에 만들다 보면 이제 많이 정크들 남으니까 그걸로 뭐 다른 거 활용해서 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많이들 kitbashing들 많이 하시니까 그런 것도 나중에 저도 한번 해보고 싶고, 뭐 이거 말고도 이제 지금 Primaris 시리즈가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다른 챕터도 어떻게 될지 사실 궁금하긴 하거든요. 뭐 Blood Angel이나 Dark Angel이나 그쪽으로 따로 이런 식으로 나올지 그거는 저도 모르겠어서, 뭐 codex가 있으면 나오고 그러면 이제 codex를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codex 있는 그림에 보통 이게 유출된다고 해서 많이들 글이 올라오니까. 아, 예, 아무튼 이번 요거 뭐 기, 기록 차원에서 요건 남겨, 어, 남긴 거고요. 어, Primaris Reaver의, 아, 프라이, Primaris Reivers Squad, 아, unboxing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